동작구에는 평균 연령이 사십이 세 젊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젊은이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이 주거 문제입니다. 월세값 너무 힘들어 합니다. 네, 그래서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젊은이들에게 오천 명에게 서울시가 지원을 하고 있더군요. 이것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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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오늘은 서울선언 일곱 번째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대비한 돌봄을 책임지는 서울에 관해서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영유아 돌봄의 경우에 두 배로, 두 배로 모든 것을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코로나십구로 영유아 시설이 그 거리두기에 문제가 있어서 때때로 보육시설이 문을 닫습니다. 이렇게 되면 엄마들이 안절부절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육교사 한 명당 아이를 보살필 수 있는 이 인원을 늘려줘야 됩니다. 지금 영세 유아의 경우에 보육교사 한 명이 세 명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우유 먹이고 뭐 정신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엄마들이 마음이 불안합니다. 적어도 보육교사 한 명이 영세 유아의 경우에 두 명으로, 세 명을 두 명으로 줄이는 보육교사의 확대, 그리고 보육교사의 근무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엄마들은 제가 이 얘기하니까 아주 뜨겁게 환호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또 현재 국공립 어린이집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 수준인데 이 또한 육십 퍼센트로 늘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엄마들이 모두 국공립 어린이집을 보내고 싶어합니다. 왜일까요? 믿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육십 퍼센트까지 늘리면 아마 직장에 다니는 직장맘들 정말로 편안하게 보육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들으셨습니까?
또 돌봄 시간도 두 배로 늘리겠습니다. 야간 돌봄, 주말 돌봄, 이 돌봄, 돌봄 시장을 연장을 해서 어디 갔다가 아이 돌봄 시간 때문에 마음 콩콩 해가지고 막 뛰어와야 되는 이러한 삶을 개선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현재 야간 보육을 제공하고 있는 백칠십오 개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국공립 어린이 중심으로 삼백오십 개로 확대를 하고 오 년 안에 자치구당 이십 개소까지 확대를 하면 오백 개가 됩니다. 그래서 야간 보육을 제공하고 있는 어린이집을 이렇게 충분히 늘려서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 키우는데 걱정하지 않도록 보육 두 배로 공약을 오늘 동작에서 발표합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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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의 서울은 돌봄을 책임지는 서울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변화하는 서울, 그것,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돌봄 문제입니다. 그래서 돌봄 문제만큼은 서울시가 책임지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말 금요일, 토요일 사전투표 꼭 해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그동안 국회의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하면서 인정받은 박영선의 경험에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의 추진력, 박영선의 의지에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의 서울은 이렇게 확실한 차별화를 해서 우리가 서울 시민이 편안한 서울로 만들겠습니다. 합니다. 박영선! 감사합니다. 이십일 분 도시 서울. 합니다. 박영선.